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의 박근혜 대통령을 그냥 아득하게 뛰어넘는 유체이탈 화법을 선보이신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유체이탈 화법을 선보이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13일 청와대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우리 경제의 기초체력은 튼튼하다. 정부는 비상한 각오로 엄중한 경제 상황에 냉정하게 대처하되 근거 없는 가짜뉴스나 허위 정보 그리고 과장된 전망으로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밝히셨는데요. 진짜 저 말 자체가 하나부터 열까지 괴상하기 짝이 없는 궤변인지라 어디서부터 어떻게 비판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답답할 따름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지난달 무디스에 이어 며칠 전 피치에서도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일본보다 두 단계 높은 AA- 로 유지했고 안정적 전망으로 평가했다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최근 일각에서 제기되는 경제위기론에 대해서는 올바른 진단이 아닐 뿐 아니라 오히려 우리 경제에 해를 끼치는 일이다. 대외경제의 불확실성 확대로 성장 모멘텀이 둔화됐으나 우리 경제의 근본적인 성장세는 건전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님, 그 피치가 우리나라 신용등급을 유지한 후 우리나라 성장률 예상치를 2.6에서 2.3으로 내린 건 아십니까? 당신에게 유리하고 좋은 뉴스만 진짜 뉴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자신들에게 유리한 부분만 쏙 빼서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국민들을 속이는 가짜뉴스 아닙니까? 이건 또 피치뿐만 아닙니다. 모건 스탠리도 한국의 8월 1일부터 10일 수출이 전년 동기보다 22.1% 감소하는 등 더블 딥 상태에 빠졌다고 지적하면서도 한일 간 무역 문제의 불확실성이 한층 커질 것이다. 한국의 올해 성장률이 우리의 기존 전망치인 1.8%보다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했고, 내수에서도 부동산 시장 조정에 따른 역풍과 고용시장 부진, 이로 인한 건설 투자 및 소비에 대한 악영향이 지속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금융연구원도 지난해 11월 올해 전망치로 2.6%를 제시했다가 지난 5월 2.4%로 내렸고 이날 다시 2.1%로 추가 하향 조정했습니다.
한국 경제 성장률이 1%대로 추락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늘어나는 가운데 문 대통령의 경제 상황 인식이 너무 안이하신 거 아닙니까? 일개 유튜버인 저조차 이렇게 경기가 나쁘다는 걸 직접 뼈저리게 느끼는데 일국의 대통령인 분이 그렇게 상황 파악이 안 되십니까? 문 대통령은 또 최근에 고용 상황에 대해서도 대책 없는 낙관적인 평가를 내놓았는데요. 문 대통령은 올해 들어 정부의 정책적 효과로 일자리 지표가 개선되고 있고 고용 안정망이 테두리에 들어오는 고용보험 가입자 수가 크게 늘고 있으며 실업급여 수혜자와 수혜 금액이 늘어나는 등 고용 안정망이 훨씬 더 강화되고 있다고 말하면서 근로장려금을 대폭 확대해 노동 빈곤층의 소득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시점에서 재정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며 내년도 예산을 증액할 것임을 분명히 했고 엄중한 경제 상황에 대처하는 것은 물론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정책 의지가 예산을 통해 분명히 나타나도록 준비를 잘 해주시기 바란다고 했는데요. 이건 그냥 세금을 퍼부어서 지금의 경제 성장률과 고용률을 간신히 유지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꼴 아닌가요? 진짜 이제는 진짜 이분이 일부러 이러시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저런 판단을 못 하시는 것인지도 분간이 안 됩니다. 대통령이라는 분이 현실 인식이 이 정도로 개판이면 그 밑에 참모들이라도 제대로 대통령에게 보고해야 하는데 지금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들조차 죄다 과거의 왕 밑에서 아첨이 당하던 간신배들처럼 대통령이 듣기 좋은 소리만 골라 하는 것 같습니다. 현 정부 지지자들 중에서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왕 옆에 제대로 된 충신이 없다면 그 나라는 반드시 도탄에 빠진다는 사실은 왜 모르십니까? 이런 말도 나에게 유리하게 가려서 쓰는 건가요? 정말 묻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